송상과 이 진상의 상도를 요약해 볼 것 같으면은 상인 정신으로는 신용을, 그 다음에 덕목으로는 근검 전략과 나눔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신용은 내부 신용인 성과 외부 신용인 신으로 나누어 볼 수 있으며, 성은 어, 근검 전략의 상인 덕목과 역발상의 상수로 연결되며, 신은 나눔의 상인 덕목과 박리다매의 상술로 연결됩니다. 송상의 지식은 상업의 합리적 경영과 탁월한 창의성을 발휘하는 데 큰 힘으로 작용하였고, 그들은 시장적 기회의 포착과 상위성의, 창의성의 발휘에 능숙하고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의 특출한 상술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고려왕조의 멸망과 조선왕조의 수립이라는 환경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 도고상술과 관수상술이라는 상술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송상의 상술은 조선왕조의 수립에 따른 상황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생존 전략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진상의 상술로는 앞에 이야기한 바와 같이 역발상과 박리다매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제도로서는 경영제도에 있어서 송상은 조직관리를 위하여 차인제도를 창안하여 경영하였고, 진상은 총지배인이 정권을 행사하는 지배인 책임제를 경영하였습니다. 양 상방은 자본주가 경영에 참여하지 않고 책임 경영과 자유를 중시하는 것을 것은 동일하였지만, 이익 분배에 있어서 송상과 진상의 가장 큰 차이는 주식 배당제의 실시입니다. 송상의 차이는 이익 배당에는 참여할 수 있었지만 주식 배당은 없었습니다. 진상은 명대 중후기부터 개인 금융기관인 전장과 은호를 무담보로 이용하였습니다. 송상은 전국으로 흩어져 행상을 주로 하였기 때문에 신용거래 수단으로서 환, 환관, 어음 등이 이용되었고 외액을 활용하였으나, 진상은 청대 중기 이후 도시간 환 업무를 대상으로 하는 표를 건립하여 환, 환관, 어음 등의 기능 등을 종합하여 전문 기능을 담당하는 조직을 활용하였습니다. 회계제도에 있어서 송상과 진상의 어, 인상의 주요부는 명칭만 서로 다를 뿐 총체적인 세 가지 장부 어, 체계는 동일합니다. 그러나 처리 내용에 있어서 일기장과 원장의 분류 내용이 송상과 진상이 다릅니다. 결산에 있어서 진상의 결산은 연말 장부 마감으로 인한 결산과 본지점 간의 결산으로 나누어지고, 전자의 결산은 일반적인 결산으로 송상에서 하는 결산과 동일한 것입니다. 한편 송상은 본지점 간의 결산이 없습니다.
아, 지금까지 송상과 진상의 상도를 요약하면은 상인정신으로는 신용을, 덕목으로는 근검전략과 나눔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통해서 확인된 바와 같이 송상은 믿음이라는 근본적인 상인정신을 바탕으로 조선 건국 이후 환경 변화 시마다 환경 변화에 잘 적응하는 관수 및 도고상수를 이용, 이용하고 필요한 차인제도, 시변제, 사계치부법 등의 경영제도를 개발하여 성장을 하였으나 일제강점기를 기점으로 이전 왕조에서 보호받았던 송상은 왕조의 몰락으로 당연히 경쟁력을 상실하게 되어 같이 몰락하게 되었습니다. 해방 이후 자본주의 사회라는 새로운 환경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하여 다시 송상의 후예들은 송상의 사, 상인정신인 믿음을 바탕으로 근검전략의 덕목과 나눔과 봉사의 상수를 개성 발전시켜 새로운 가치관과 행동 양식을 새롭게 확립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